자, 2020년 폐장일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같은 현상을 두고 사람들 간의 생각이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동틀녘인가 해질녘인가, 과연 지금은 어느 위치에 있는가, 그 미묘한 차이, 예, 참 저도 궁금합니다. 그죠? 에이치엘비 꿀벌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2020년 마지막 장날인데요. 국내 증시 모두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과연 천장이 어디인가 무서울 정도로 연일 상승을 하고 있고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오늘은 많이 올랐어요. 잠깐의 조정을 거쳤습니다. 코스피는 연일 올랐다 하면 코스닥은 잠깐의 조정을 거친 끝에 다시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연중 최고가를 또 한 번 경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근 3년 내에도 최고 포인트고요. 970포인트 언저리까지 왔고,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아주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 이렇게 뭐 1%대 상승을 해준다면 다음 주에도 충분히 1000포인트를 바라볼 수 있는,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지금 위치에 있습니다. 이게 동틀녘인지 해질녘인지 궁금한데 대부분은 동틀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은 연일 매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3000포인트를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이런 분위기라면 뭐 충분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한 뭐 거래일 기준으로 5일 이내 혹은 어쨌든 1월 중에는 한번 3000포인트를 찍지 않을까. 코스피 3000포인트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증시 사상 최초의 지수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오늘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자그마치 3.45%가 오르면서 81,000원에 마감을 지었어요. 숫자도 아주 예쁘네요. 8이라는 숫자는 동양에서 굉장히 길한 숫자로 여겨지는 숫자 중 하나죠. 그래서 81,000포인트, 81,000원 달성을 하면서 딱 이렇게 여기에서 마감을 지어줬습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월봉 한번 보시죠. 예. 우리 에이치엘비, 예. 언제 좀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참 정말 궁금합니다. 주주들의 지금은 한숨만 나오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앞으로 그리고 다음 달 혹은 다음 분기가 좀 더 기대가 되는 에이치엘비라고 볼 수 있겠어요. 지금 뭐 토론방에서는 뭐 올해 안으로 엔디에이를 신청한다던 그 약속 때문에 이제 원성이 되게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임상실험은 뭐 끝났지만은 신약을 개발하고 승인받고 허가받고 그 과정은 분명히 순탄치 않고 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어떤 이슈라든지 아니면 다른 공룡급, 매머드급 회사들의 어떤 견제도 많이 있을 것이고 되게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겁니다. 진양곤 회장님이 이렇게 약속을 못 어기고 그리고 또 그거에 대한 어떤 얘기도 없는 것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2020년 한 해가 끝났습니다. 우리 주주들로서는 지금도 에이치엘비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어쨌든 다음 분기 혹은 다음 달을 한 번 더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매동을 오늘은 좀 열심히 팠는데 개인 투자만 샀어요, 오늘은. 그리고 외국인도 잠시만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기관이 샀고요. 기관만 샀고 외국인과 개인은 팔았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어제 그리고 그저께까지는 엄청나게 이렇게 경사가 급하게 이렇게 확 떨어졌다고 하면 어제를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는 조금은 그래도 달라지지 않을까, 다른 모양새를 좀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좀 가져봅니다. 주봉으로도 뭐 아래꼬리 이렇게 달면서 쫙 이렇게 망치를 이렇게 망치형 모양을 띄워줬고, 거래량이 뭐 많이 아쉽긴 합니다. 거래량 뭐 58만 주 이렇게 터지고 있는데 참 아쉽긴 한데 앞으로는 조금 더 희망을 가져보자 하면서 서로 또 좀 다독여주고 하면서 시간을 좀 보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2021년 언제까지 뭐 지가 떨어져 봤자 어디까지 떨어지겠습니까? 저는 9만원 지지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9만원 위에서, 그리고 다음 달 1월만 돼도 금방 10만원 이상 이렇게 회복해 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 똑같은 상황이고 다 똑같은 주가를 보고 있으면서 어떤 사람은 동틀녘이라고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해질녘이라고 생각하는 우리 증시 코스닥이고, 그리고 코스닥 중에서도 에이치엘비 주주들인 것 같아요. 똑같이 92,000원 정도로 마감을 짓는 에이치엘비를 보면서 끝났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혹은 이제 시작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과감하게 이제 시작이다 라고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센세이션한 어떤 좋은 뉴스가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합니다. 일단은 12월 30일 2020년 마지막 증시 폐장일 꿀벌 토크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